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계속해서 좋은 주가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 우리나라의 1등 기업 삼성전자를 2030년까지 최소 10년간 기대하며 마음 편히 장기 투자할 수 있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세계에서 메모리 반도체 1위 기업이고 비메모리 반도체는 2위인 기업입니다. 삼성전자는 컴퓨터의 주력 메모리로 사용되는 디램, 전원이 꺼져도 정보가 사라지지 않는 메모리 반도체, 낸드 플래시 반도체를 이용하여 정보를 저장하는 장치인 SSD 부분에 모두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부 업체로부터 반도체 설계 디자인을 위탁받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파운드리 부분에서는 대만의 TSMC 다음으로 세계 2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런 파운드리 부분에서도 세계 1등을 하겠다며 2030년까지 10년 안에 1위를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현재 세계 2등이긴 하지만 파운드리 1등 기업인 대만의 TSMC와 차이가 큽니다. TSMC가 약 60% 정도 점유하고 있고 삼성전자는 약 20% 정도 점유하고 있습니다. TSMC는 파운드리 부분만 30년 이상 전문적으로 해온 기업으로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세계적인 기업들인 애플, 엔비디아, 인텔, 퀄컴 등이 주요 고객사입니다. 이렇게 고객 기업에게 위탁받아 생산하는 반도체가 수익성이 크다고 합니다. 이런 수익성이 큰 파운드리 부분의 세계 1위 달성을 위해 삼성전자는 2030년 시스템 반도체 비전을 선포하였습니다. 따라서 1위 달성을 위하여 파운드리 부분에 10년간 133조를 투자하기로 하고 투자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미 이번 20년도 4분기에 파운드리 부분에서 TSMC가 21% 매출이 증가한 반면 삼성전자는 25% 매출이 증가하여 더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10년 뒤인 2030년이 아니라 2023년쯤엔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부분에서도 TSMC를 넘어 1등으로 올라설 거라 전망하고 있기도 합니다. 메모리 반도체 1등인 삼성전자가 현재 이 정도로 잘 나가는데 비메모리 반도체 부분까지 1등을 차지한다면 과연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이런 삼성전자가 2030년까지 앞으로 적어도 10년간 마음 편히 장기 투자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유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비메모리 부분까지 1위를 차지하게 된다면 상승할 주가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5년 주기로 오는 반도체 빅사이클 주기에 따라 주가 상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빅사이클에 의해 지난 2015년부터 2017년까지 약 300%의 큰 상승이 있었습니다. 과연 2021년부터 2023년까지의 주가는 얼마나 상승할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로는 앞으로 10년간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하여 관련 기업들 여러 부분에 큰 발전이 있을 것인데 반도체 역시 4차 산업의 핵심적 요소 중 하나라서 수요가 더욱 엄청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도체 말고도 삼성전자는 다른 부분에서도 충분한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센서는 현재 세계 2위인데 1위인 소니를 잡기 위하여 내년에 생산량을 20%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미지 센서도 충분히 세계 1위를 할 수 있을 거라 업계에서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핵심인 모바일 AP 부분에서도 세계 4위입니다. 다음 갤럭시 S21에 삼성전자가 자체 설계한 엑시노스 2100을 탑재하는데 이는 퀄컴 스냅드래곤 875보다도 좋은 성능이라고 합니다. 삼성전자가 그릴 수 있는 미래 그림은 자체로 엑시노스를 설계하여 자체 파운드리로 제작하고 삼성전자 스마트폰에 탑재를 하여 자급자족을 한다면 가격에 대한 갑질을 당하지 않기 때문에 수익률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삼성전자가 정말 기술력 하나만큼은 세계 어디 내놓더라도 뒤처지지 않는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10년 동안에는 약 688% 상승하였고 올해는 코로나의 폭락장 이후 98% 상승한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보이는 우량한 기업의 전형적인 모습을 지니고 있는 일류 기업 중 하나입니다. 매년마다 계속해서 실적을 잘 내고 미래의 먹거리를 찾아 잘 성장하는 장기 투자에 알맞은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삼성전자는 2020년 현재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닷컴, 구글과 함께 세계 브랜드 가치 5위를 달성한 기업입니다. 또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요소인 반도체 분야의 1등 기업이며 다양한 혁신 제품 출시와 함께 미래를 선도하기 위한 적극적인 투자와 거기에 따른 실적까지 좋은 기업이기도 합니다. 적어도 앞으로 10년 동안은 마음 편히 장기 투자하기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하며 2030년 이후엔 또 다른 미래 먹거리를 찾아 발전을 기대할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기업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삼성전자처럼 아직도 높은 성장성을 가진 성장주이면서 배당까지 잘 챙겨주는 주주 친화적인 기업은 세계에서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일주당 배당 가격 또한 매년 조금씩 금액을 상승시키고 있으며 배당 수익률을 약 2% 선으로 유지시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는 은행의 예적금 금리보다 높기 때문에 은행에 돈을 넣어 예적금의 이자를 받으실 생각이시라면 그냥 삼성전자에 넣고 배당만 받아도 더 좋은 수익이 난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지금 같은 제로금리 시대에 은행 예적금을 한다는 것은 돈을 불리려는 마음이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원금을 보존하기는커녕 물가 상승률조차 따라가지 못해서 내가 가진 돈의 가치가 계속해서 낮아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거라면 그냥 삼성전자에 투자해서 은행의 금리보다 높은 배당 수익을 누리시는 것이 낫습니다. 장기 투자 여러분이시라면 이런 우량한 세계 기업인 삼성전자 주식을 주식 투자 포트폴리오의 한 부분에 채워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삼성전자는 아직도 성장성이 높은 성장주이면서 더불어 주주 친화적인 배당주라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항상 주식 투자를 진행하실 때는 여러가지 정보들을 참고만 하시고 본인만의 투자 가치관을 세운 다음 항상 신중한 판단으로 투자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주식의 성과는 결국 기업이 성장할 충분한 시간과 그 시간을 인내할 수 있는 투자자분들에게만 돌아갈 것입니다. 건전하고 올바른 투자를 바탕으로 우리 모두 경제적 자유를 얻는 그날까지 좋은 성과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